모야모야패밀리.
오빠 생일이고?
오늘 마이린 오빠 생일이라는데.
근데 이거 줘야 되는데 엄마가 물이 너무 많이 못 되게 됐잖아.
마이린 오빠. 아, 진짜 나쁘게 얘기한다.
이젠 어떡할 거야?
나 거기다 물 안 넣었어.
본 적 있어.
응?
본 적 있어.
아니, 나 오늘 나는 원래 그거 잘 안 만져. 나 마이린 오빠 생일 축하해.
너가 넣었다고 거짓말한 거잖아.
어떻게 어른한테 그런, 못 찍겠다, 이거. 쫀득쫀득한. 뭘로 이렇게 한 거지?
유나 이거 살게요. 왜냐면 얘는 얘랑 너무 비슷해요.
네. 와, 이거는 아마 글리터 엄청나게 떨어질 것 같아요. 이건 절대 사지 맙시다.
네, 알아요. 손에 묻고 범벅될 거예요.
네, 이거는 약간, 네, 크림인데, 네, 되게 무광택으로,
크림! 얘도 크림 슬라임. 유비 슬라임.
네, 통이 이렇게 생기니까, 헉, 엄청 비싸요. 7,000원이에요.
헐.
아, 엄마! 아, 엄마! 아빠가 내 선물로 준 거 아빠가 가져가서요.
집에 빨리 가보자.
모야모야패밀리 친구들 안녕! 모야모야패밀리의 유나예요. 오늘은 슬라임 카페에 가볼 거예요. 그런데 그냥 슬라임 카페가 아니라 입장료가 100원. 100원인, 네.
100원이요? 100원으로 슬라임 카페를 간다고요?
네, 100원인 100원인 슬라임 카페를 가볼 거예요.
말도 안 돼요.
슬라임 재료는 100원. 그냥 들어간 입장료가 100원.
그럼 뭐 100원에 모두 즐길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모야, 이모, 유나 들어가려고 지금 300원을 챙겼어요.
네, 그런 슬라임 카페가 있다니. 뭐 일단 어쨌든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고고고고고!
And my little, it's not my at home, but it's my crazy.
모야야, 모야가 오면서 멀미를 했어요. 모야는 멀미를 하더라고요. 이제 우리 누구 만날 거예요? 어?
맛있는 냄새가 나요?
여기 슬라임 콩도 있어요.
어?
여기 슬라임도 있어요.
슬라임을 좋아하시는 건 확실해요. 어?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무슨 소리가? 어? 마.
앞으로 오라! 아니, 왜. 아니, 왜? 진짜 가잖아, 앞으로 가고 싶다 하면은.
잠깐만. 우리 이렇게 찍는 게 어이구야.
앞으로 가고 싶다. 되고 싶다.
이거 완전히
아! 갑자기 가야 되더라. 아, 뒤로 가고 싶다. 뒤로 가고 싶다. 뒤로 가고 싶다. 가지 뒤로?
미니가 미는 거 아니야?
아마. 어?
미니가 미는 거 아니야?
나 안 밀었어. 아, 이제 손 뗐어. 앞으로 가고 싶다. 아, 누나, 손 대면 안 돼, 손 대면 안 돼. 손 대면 안 돼. 손 대면 안 돼, 손 대면 안 돼. 왜 이렇게 잘 타? 왜 이렇게 잘 타?
이거 뭐야? 내숭이었던 거야?
아니 이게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 정도면 잘 타는 건가요?
엄청 잘 타죠.
그래요?
저도 한 30분 연습하다 보면 탔거든요.
아.
잠깐만.
아. 뭐야, 나 부실 뻔했어.
내 발 부러질 뻔했네.
괜찮아, 괜찮아?
네, 네. 야, 아파.
아니 왜 계속 돌아?
그래?
도냐? 양쪽 발의 무게가 다른가 봐.
맞아, 한 발에 크고 한 발에 작아.
아, 그게 무게에 따라서 이게 방향이 이렇게.
근데 이제 한쪽에 약간 무게를 주면은 그쪽으로 돌아야 돼. 또 이제 양쪽 발에 앞으로 약간 무게를 주면 앞으로 가고.
아. 아.
앞으로
왜 그래, 왜 그래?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무슨 춤추는 것 같아.
뒤로 내려야 된대.
내가 안 넘어졌으면 아주 그냥 넘어졌.
그러니까 너 생명의 은인이다. 너 평생 오빠한테 잘해야 되겠다.
아, 웃겨.
턴이 다르네. 너는 그냥 오, 진짜 잘 탄다. 누구나 이렇게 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모르겠어요.
누구나 이렇게 땄으니까.
주변에 타는 사람이 거기밖에 없어서.
엄마, 난 못 타.
너는 못 타.
저도 맨날 집에서 타니까.
엄마, 나 저거 사주라.
근데 집이 넓어서 타야 되겠어요. 여기서 타령방까지 가기 너무 멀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모야모야 집도 넓잖아요.
아니에요.
엄청 넓은데, 거실?
아니에요. 거실만 넓어요, 우리 집은. 나한테 저작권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음악을 여기에 딱 마이클 잭슨 음악 같은 거 넣으면 너무 멋질 것 같아. 이건 전혀 숨쉬기 말고는 안 하지.
잘하는데, 근데? 예, 이렇게 타는 애 없어요.
아.
너 이제 마음대로 움직이네.
진짜.
마이린 오빠처럼 이렇게 멋지게 확 확 이렇게는 안 되는 거야?
지금부터 그러면은 다치지.
아, 다치지. 나 항상 이상한 걸 말하지.
나 오빠 따라다닐 거야, 다. 오빠가 어떻게 노는지.
어려운 단어는 articles와 obesity밖에 없어.
내가 알려줘.
Obesity는 비만이고 articles는 관절염이야. <laughs> 근데 나 처음에
지금 어디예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 먹으러요?
자, 여기 여러분 야쿠르트 어쩌고 저쩌고 있잖아요. 마이린 오빠가 찍은 수아치치랑 여기서 찍은 데라서 참.
네.
야쿠르트가 아니라 그거 대표 드라마.
빠라바바바바바바바.
네가 안 되지, 마이린 오빠한테 힘이.
자야겠다. 언니가 지켜줄게. <laughs> 도망갔어.
아, 그래? 안 오네. 아유. 아유, 뭐야.
이게 웬 고생?
아, 힘들다. 잡아, 잡아. 야! 잡았다.